네, 안녕하세요. 11월 19일 화요일 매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2468% 분할 매도 내놓고, 자, 조건 검색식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9시 넘어가면서 11월 19일장 출발했는데요. 자, 어제 매수하자마자 바로 4%대 손실권 들어갔던 요 서원이란 종목이 오늘 그래도 초반에 갭으로 좀 상당히 많이 떠서 출발할 것 같습니다. 네, 갭상승 출발 6% 이상 갭상승 출발했죠. 그러면서 지금 전량 매도 됐습니다. 1580원까지 전량 매도. 다행히 어제 뭐 급락을 좀 했는데 오늘 바로 급등 출발하면서 전량 매도 돼서 상당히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CMG제약도 지금 4% 올라와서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서원 전량 매도, CMG제약 절반 매도 이렇게 돼서 좀 출발했고요. CMG제약 6% 올라와 주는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계좌내에 보시면은 라온피플이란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은 어제 매수가 됐던 종목은 아니고 시간 외에서 좀 싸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락함에도 불구하고 거의 본전권이죠. 시간 외에서 한 200원 정도 싸게 매수가 된 종목이고, 자, CMG제약 다시 살짝 밀려났는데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같은 경우는 약세 출발했습니다. 코스피가 거의 0.5% 가까이 하락 출발했고, 코스닥도 약보합 출발했는데 이후에 방향이 위로 좀 나와줄지 한번 지켜봐야겠고요. 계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하락하는 종목이 조금 더 많아 보입니다. 자, 수익권에 들어와 있는 해동과 CMG제약, 그 다음에 라온피플 정도, 요 정도 있고요. 뭐 1에서 2% 손실 중인 종목들 조금 있으니까 자, 종목도 올라오는지 차분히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CMG제약 다시 올라오는데 6%, 8% 도달하는지 조금만 더 기다리면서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장 시작한 지 한 10분 정도 지났는데 오늘 지수가 지금 초반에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 0.8%까지 순식간에 지금 한 5분 만에 급락하는 모습이고, 자, 코스닥도 낙폭이 조금 더 커졌죠. 자, 저희는 CMG제약이 한 6%까지 올라왔나요? 정정해서 마무리 짓고, 그 다음에 라온피플하고 서원까지 전량 매도했는데, 자, 일단 세 종목 잘 매도했고, 지금 특수건설이 2% 살짝 올라왔다가 다시 조금 내려간 모습입니다. 자, 세동이나 그 다음에 큐로 이런 종목들이 3에서 4%씩 좀 하락을 많이 하는 종목들이 나오면서 계좌는 이제 본전권 수준. 자, 종목이 지금 시장과 함께 같이 밀려나고 있는데, 자, 시장이 좀 안정세를 찾아야지 저희 보유 종목들도 좀 올라올 수 있어 보이고요. 만약에 상황이 이렇게 전개된다면 현금 확보 위해서 일부 종목들 손절 함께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현재 시간 12시 3분 지나고 있는데요. 자, 시장 상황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장 초반에 1% 넘게 하락을 했다가 낙폭을 줄이고 쭉 올라오면서 이제 0.3%대 낙폭 대부분 만회한 반면에 코스닥은 계속해서 조금 밀려나면서 자, 660대 이제 중반까지 내려왔고요. 자, 저희는 오늘 현금 확보 위해서 종목들 좀 정정해서 매도했습니다. 초반에 일단 서원, CMG제약, 라온피플까지 잘 매도한 이후에 특수건설도 4% 정도, 6%까지인가요? 올라와서 일단 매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산솔루스 짧게 매도, 리더스 코스메틱도 오늘 손절로 마감시켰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부 종목들도 약간씩 손절 대응하고 있는데, 자, 보시면 큐로가 2% 도달한 이후로 고점 대비 쭉 밀려나면서 9% 밀려났죠. 6%대 손실권. 자, 세동, 보라티알 요렇게 또 5%씩 위에서 내려온 종목들이 있어서, 자, 초반에 종목들 일부 잘 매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좌는 살짝 손실 정도가 아닌가 지금 파악되는데, 그거는 장 마감할 때까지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6종목 남아 있습니다. 오늘 종가 베팅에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는데 현재는 한 10종목, 11종목 정도 주문 나갈 수 있는 현금이 있고, 여기서 종목들 조금 반등, 빨간불 들어온다면 1개에서 2개 종목 정도 추가적으로 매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후 3시까지 종목들 흐름 지켜보면서 종가 베팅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현재 시간 오후 3시 넘어가고 있습니다. 시장 상황 같은 경우는 코스닥 지수가 조금 더 많이 밀려났고요. 저희는 일단 현금 확보 차원에서 동일 고무 벨트 손절로 마감시켰습니다. 자, 세미콘라이트 요거 다른 계좌 주문 낸다는 게 실수로 좀 요 계좌로 주문이 나가서 한 종목 살짝 섞였는데 그거는 이따가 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종가 베팅에 10종목 이상 걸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계좌 같은 경우는 손실이 크게 난 종목들 오늘 고점 대비 7% 2개, 12% 한 종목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계좌가 이제 손실권에 들어가 있는데, 그리고 동일 고무벨트도 오늘 조금 내려왔죠. 그래서 계좌 손실 중인 가운데 종가 베팅에 10종목 이상 걸릴 수 있어 보입니다. 자, 오늘 이낙연 테마주가 시장을 완전히 휩쓸고 있는데 급등한 종목 반면에 하락한 종목, 하한가 간 종목까지 있어 보입니다. 자, 이제 종목들 오늘 이낙연 테마주 많이 걸릴 수도 있어 보이는데 일단 종목들 걸리는 거 한번 쭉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11월 19일 화요일장 모두 마감했습니다. 오늘 시장 같은 경우는 코스피가 장 초반에 1% 밀렸다가 반등해주면서 0.3% 하락 마감한 반면에 코스닥 지수가 막판까지 쭉 밀려났습니다. 1% 결국 하락해서 마감했네요. 자, 저희는 오늘 계좌 상당히 어려움 많았죠. 초반에는 종목들이 좀 올라줬는데 이후로 큐로가 고점 대비 12% 급락, 자, 세동하고 보라티알이 8%씩 급락하면서 계좌가 손실난 가운데 종가 베팅 들어갔고요. 지금 종가 베팅 종목들 보시면은 오늘 한 18개 종목 정도, 거의 20개 가까운 종목 걸리면서 현금이 상당히 부족한 상황이었는데 매수는 최대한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계좌 풀베팅 상태 됐는데, 자, 보시면은 오리컴부터 매수가 돼서 제주 반도체까지 매수됐네요. 그래서 총 11종목이 지금 매수되면서 풀베팅 상황에 들어갔고요.
매수해서 힐록스 이런 거는 3% 하락 마감했습니다. 자, 막판에 종목들 매우 많이 걸리고 또 급락하고 변동성 상당히 많이 보였는데 종가 베팅 종목들 그래도 마지막 동시호가에서 그나마 조금 올라줘서 다행이긴 합니다만, 자, 계좌가 지금 좀 풀베팅에 난장판 상태가 된 것 같습니다. 자, 내일 만약에 오늘 매수한 종목들 반등해주지 못한다면 내일은 좀 대규모 손절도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자, 오늘 계좌 손실이 만만치 않게 지금 많이 난 것 같은데 수익률은 금요일날 체크해 보도록 하겠고요. 매매 수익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1월 19일 매매 수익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금액이 8,000 지금 900만 원 정도 나오는데, 자, 8,800만 원이 오늘 800만 원씩 총 11종목 풀매수 된 것이고요. 자, 세미콘라이트 아까 매수 주문을 계좌를 잘못 선택해서 내는 바람에 100만 원 정도 추가적으로 매매가 있었습니다. 바로 매도했고요. 자, 오늘 매도 금액이 5,300만 원, 매수 금액이 한 3,500만 원 정도 더 많았으니까 오늘 계좌 지금 풀베팅 상황 들어가면서 현금의 여유가 하나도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도한 종목들 보면 초반에 CMG제약 서원이 좋았죠. 그래서 수익률 상당히 좋았고, 특수건설 오늘 급등했는데 특수건설 드디어 오늘 다 정리, 라온피플도 어제 시간 외에서 잡은 것 2% 짧게 매도했고요. 자, 에이프로젠 제약이나 효림로봇까지 1% 이상 수익이 났는데, 자, 에이프로젠 제약과 효림로봇은 4분의 1씩 매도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총 7승 기록했고, 자, 무승부 종목도 상당히 많이 보입니다. 마지막에 매수된 것들 오리콤, 세미콘라이트는 주문이 잘못 나갔던 것이기 때문에 제외하고 카운트하도록 하겠고요. 자, 두산 솔루스까지 해서 2무. 자, 오늘 현금 확보 위해서 일부 손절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세동은 일부만 매도되었고, 동일 고무벨트 전량, 그 다음에 리더스 코스메틱도 전량 손절 처리하면서 7승 2무 3패. 리더스 코스메틱은 어제 절반 오늘 절반해서 전량 손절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손익금액은 살짝 플러스가 나오네요. 16만 5천원 정도 나오니까 800만원 기준으로 했을 때는 약 2.1% 정도 나오겠는데, 손익금액은 플러스 나왔지만 오늘 보유하고 있던 종목들 아직 매도 안 한 급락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계좌는 손실이 꽤 크게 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초반에 계좌 분위기 좋았는데 마지막에 또 손실폭 커지면서 마감했기 때문에 상당히 아쉬움 많고요. 계좌 풀베팅 상태이기 때문에 내일은 매우 중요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수요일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